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담마의 노래 백사십삼 쪽 맨 밑에서 둘째 줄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세의 시방일체 모든 대성인께서 화엄을 근본으로 법륜을 굴리심은 해인삼매의 세력 덕분입니다. 화엄경 약찬게 두 번째 게송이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근본화엄 전법륜 해인삼매 세력고. 예. 지난번에 이제 어, 법신, 보신, 화신 이렇게 삼불을 얘기했죠. 법신불, 이 진짜 오리지널 부처님이고, 보신불, 음성으로 나투신 부처님이고, 화신불, 형상으로 나투신 부처님이다. 그래서 보신과 화신은 아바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정확합니다. 근데 아바타라 그래서 그럼 필요 없느냐? 아니죠. 음. 필요하기 때문에 중생제도하기 위해서 음성이나 형상으로 놔두신 거예요. 왜? 음성이나 형상으로 놔두지 않으면은 제도될 중생이 없어요. <laughs> 이게 아바타인데, 아바타를 제도하기 위해서는 아바타로 나타나야 아바타를 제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의 시방일체 모든 대성인들께서 화엄으로 근보 법륜을 굴리심은 해인삼매의 세력 덕분입니다. 화엄을 근본으로. 화엄, 우주가 공화라 그랬죠. 세계 일화, 세계는 한 송이 꽃이다. 한 송이 꽃은 어떤 꽃이냐? 허공꽃이다. 허공꽃이다. 이 말은 뭐냐면 이 세상은 가상현실이다, 이 소리예요. 그걸 바로 화엄이에요. 화엄. 화엄이라는 건 꽃으로 장엄했다, 이 소리입니다. 꽃으로 장엄한 경전. 그럼 무슨 꽃으로 장엄했냐? 갖가지 꽃, 잡화. 잡화가 또 어떤 꽃이냐? 공화다. 공화. 허공꽃이다. 우리가 이 세상은 가상현실이라는 걸 깨닫는 게 깨달음을 얻는 거예요. 이 세상이 가상현실이면 나와 너는 뭐, 뭘까요? 아바타죠. 가상현실 속에 있는 모든 존재는 다 아바타예요. 음. 그래서 어, 이 세상은 본래 법신불이었는데 법신불 자리에서 보신, 화신이 생긴 것처럼 가상현실 아바타가 생긴 거예요. 그 인생의 목표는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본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법신불 자리로.
그 비결은 간단해요. 관찰입니다. 응작여시관. 일체유위법. 모든 존재가 꿈이고 아바타라고 관찰해라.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면 이건 꿈이야 <laughs> 이러잖아요. 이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그게. 이건 아바타야. 이렇게 관찰해야 돼요. 아바타가 근심 걱정하는구나. 이렇게 해인삼매 세력 덕분이다. 이렇게 법륜을 굴릴 수 있는 것은 해인삼매 세력 덕분이다. 해인삼매라는 것은 바다 해자 도장인자. 바다가 평평하게 있으면 고요하잖아요. 그러면 하늘에 있는 구름이나 뭐 허공의 모습이 그대로 바다에 찍히죠. 그게 해인삼매예요. 바다에 도장 찍다 이 소리입니다. 근데 바다에 파도가 있으면 하늘의 모습이 제대로 안 찍히죠. 막 일그러지고, 진짜 파도가 세면 아예 안 찍히고 일그러진단 말이에요. 제대로 안 찍혀요. 허상. 음. 그래서 이 마음이 파도처럼 출렁이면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못 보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의 파도가 탐진치, 삼독의 파도가 동요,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제대로 못 보는 거예요. 세상을 제대로 보면 이 세상이 가상현실이구나 이걸 알게 되는데, 세상을 이게 마음의 탐진치가 계속 흔들리니까 세상이 진짜 있는 줄 알아요. 그게 바로 전도망상입니다. 거꾸로 된 허망한 생각. 이 세상이 실체가 있고 내가 실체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이게 바로 전도망상이에요. 원리 전도망상. 멀리 전도망상을 떠나야 합니다. 마반야 바라밀.